자, 지금 진행되고 있는 그 연대기 이벤트, 해상 이벤트 있잖아요. Black Hussar. 어, 진행했나? 오, Black Hussar 이벤트가 구월 사일부터, 아니, 그, 그쵸. 이미 시작했네요. 오늘 시작했네요. 자, 요 이벤트의 보상 장비에 대한 설명 같습니다. 자, 보상, Black Hussar, 어, 이벤트 보상. 마켄젠인가? 음, 마켄젠. 자, 해상 이벤트, 연대기 이벤트가 시작됐죠. 어, 자, 마켄젠은 독일의 육 랭크 이벤트 순양함입니다. 특징은 삼백오십 밀리미터 주포, 좋은 생존성, 어, 이십팔 노트 속도, 어, 그리고 육백 밀리미터 어뢰, 예, 그저 그런 대공화력, 대공이 안 좋답니다. 자, 장비에 관한 이야기. 독일은 영국이 삼백팔십일 밀리미터 주포와 최대 이십오 노트의 속력을 가지는 퀸 엘리자베스급 전함에 관한 정보를 입수했고 새로운 순양전함의 개발에 착수했다. 아, 그러니까 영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만든 게 독일에서 만든 거랍니다. 천구백십이 년 팔월 십삼일 해군 원수였던 알프레드 폰 티르피츠가 헨리 롤먼 중장에게 삼백사십 밀리미터 또는 삼백오십 밀리미터 주포를 탑재한 함선의 건조 명령을 하달하였고, 아, 여섯 개의 사업을 검토한 끝에 삼백사십 밀리미터 주포를 탑재한 함선이 건조 대상으로 낙점되었다. 속력과 감항성 등의 조건을 부족하다는 이유로 반려되었고, 미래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티르피츠가 받아들이지 않았던, 어, 삼만 천오백 톤의 배수량이 사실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최적, 최적의 조건이었다고 한다. 이것을 절충안으로 삼백오 밀리미터 주포와 더 강해진 어뢰 무장을 탑재한 함선이 제시되었고 빌헬름 이 세의 승인을 받게 됐다. 하지만 해군 수뇌부는 더 강한 무장을 고집하였고 여러 논쟁 끝에 바이에른급 전함에 삼백팔십 밀리미터 주포 육 문을 탑재한 함선을 만들고자 하였지만 또 천구백십삼 년 십일월에 다시금 삼백오십 밀리미터 함포를 팔 문을 탑재하는 함선으로 갔다. 여섯 문에서 팔 문으로. 아, 티르피츠는 각종 반대 의견들에도 불구하고 배수량을 삼만 천 톤급으로 늘리는 데 동의하였고, 어, 천구백십삼 년 십이월 드디어 설계안의 승인을 받았다. 그리고 천구백십사 년에서 십오 년 사업에 이어 초기 계획은 순양전함 칠 척을 건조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으나 실제로는 네 척을 기공되었다. 일 차 세계대전 발발하면서 잠수함 함대와 지상작전에 각종 자원이 투입되면서 본 함급의 함선은 완공되지는 못한 채로 남았다. 아, 베르사유 조약이 체결된 뒤로는 이 순양함들은 연합군에 넘겨질 예정이었으나 연합국 측의 개별, 개별적인 항로 준비가 불실했던 이유로 인해, 아, 비덴이 대신 넘겨지게 되었고, 바덴이, 음, 이 함선들의 선체는 천구백이십일 년에서 이십이 년에 스크랩 처리되었다. 뭐야, 만들자마자 그냥 뽀개버린 거야. <laughs> 자, 마켄젠. 자, 부분적으로 만들어진 마켄젠은 당대의 군함들에 뒤지지 않는 성능을 가진 예정이었다. 기나긴 검토 끝에 마켄젠은, 어, 연장포탑 네 개의 삼백오십 밀리미터 주포를 얹은 방향으로 결정되었으나 삼백오십 밀리미터 함포의 경우 아, 육백 킬로그램이라는 엄청난 무게를 자랑하는 철갑탄과 반철갑탄을 사용하고 있었다. 아, 마켄젠의 주포는 같은 랭크에서 어떤 함선과도 교전할 수 있지만 튼, 있는 튼튼한 방어력을 가진 다른 전함들의 상대로는 상당히 고전할 것이다. 음.
함선 측면에 백오십 밀리미터 포좌, 어, 여섯 곳이 위치해 있고 마켄젠은 육백 밀리미터 어뢰도 있다. 음, 어뢰 발상은 다섯 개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결국 제대로 만들어지진 않은 거 아니야. 음. 자, 마켄제의 생존성은 무난한 편이고요. 충분한 수의 성종이, 아, 승선에 있는 마켄제는 전함 수준의 방어력을 지니고 있다. 아, 물론 장거리에서도 무난한 방어를 보여주고 주요 구획들은 삼백 밀리미터 두께의 벨트 장갑으로 보호받았다. 아, 백오십 밀리미터 두께의 장갑을 적용되었다. 어, 포탑 부분은. 자, 이렇게 생겼답니다. 음. 자, 마켄제의 장점 중에는 최대 이십팔 노트까지 가속할 수 있는 것이다. 이는 동시대의 경쟁 장비들보다 뛰어난 편이고, 하지만 대공무장의 경우는 이야기가 다르다. 마켄제는 비교적 느린 연사력을 가진 팔십팔 밀리미터 대공포 외에는 다른 대공포는 가지고 있지 않았다. 마켄제는 오늘부터 시작되는 Black Hussar 이벤트의 보상 장비입니다. 자, 이렇게 간략하게 보상 장비에 대한 소개가 있었습니다. 뭐 배썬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요거 이벤트 진행해 보시겠죠. 저는 아예 안 하기 때문에 사실 이 이벤트는 저한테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 쉬어가는 타이밍입니다. 끝.